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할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무대 위에 빛나는 별, 장민호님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아내에 대한 이야기 궁금하시죠? 그들의 따뜻한 사랑과 감동 가득한 일상을 지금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능 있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무대 위의 카리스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팬들에게는 그가 펼치는 음악과 무대에서의 활약이 큰 사랑을 받으며 사적인 삶 역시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특히 최근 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은 장민호의 반려자가 누구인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그들의 결혼식과 행복한 신혼생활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첫 공개 당시부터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는 인물이 아니라 우아한 분위기와 따뜻한 미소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세련된 스타일과 자연스러운 매력은 모든 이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으며 장민호와 함께 있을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단순히 연예인의 배우자에 그치지 않고 장민호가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조용히 그러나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주고 있으며 중요한 행사나 콘서트, 방송 출연 등 그의 경력에서 의미 있는 순간마다 그녀는 언제나 그의 곁에서 응원하며 힘을 실어줍니다. 그녀의 따뜻한 배려와 헌신적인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부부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유명인 부부로서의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생활을 최대한 보호하며 조용하고 안정된 가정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피하면서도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과 신뢰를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함께하는 일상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고자 노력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장민호는 여러 인터뷰에서 아내의 존재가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하면서 한층 더 성숙한 사람이 되었으며 그녀의 이해와 지지가 있었기에 연예계에서 꾸준히 활동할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내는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남편이 언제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와 그의 아내는 단순한 부부 관계를 넘어서 서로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동반자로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 서로를 완전하게 만들어주며 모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는 아름다운 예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